사도행전 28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뜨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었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드디어 바울이 로마에 도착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를 나누고 기도합니다. 첫째로 마태복음 6장 33절에 말씀하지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대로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사는 성도와 교회에게 하나님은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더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죄인의 신분에도 상관없이 로마로 기꺼이 향했던 바울을 주님은 책임지셨고요. 그에게 영적인 필요만이 아니라 육적인 필요도 모두 채워주셨습니다. 적시적소에 꼭 필요했던 것들을 말이죠. 유라굴로 광풍 속에서 14일간 표류하다 이 멜리데 섬에 구조될 때까지 긴박한 순간순간마다 도우시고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멜리데 섬에서도 친절과 환대를 받게 하셔서 모든 걸 회복하고 다음 여정을 준비하는 것도 아무 문제 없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14절 끝에 마침내 사명의 땅 로마에 도착합니다.
정말 시편 107편 30절 말씀과도 같습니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을 구하며 사는 자들에게 삶의 여정과 사명의 여정 모두를 책임지시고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마침내 우리는 영원한 천국까지 이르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우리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며 믿음으로 오늘도 나아가십시다. 둘째로 하나님은 믿음의 성도와 교회도 책임지시지만 그들을 축복의 통로로 삼으셔서 그들을 통해 세상 사람들에게도 복을 주십니다. 바울을 통해서 배에 타고 있던 276명의 사람들 전원이 생명을 구원받았습니다. 더구나 바울을 비롯한 이 276명을 따뜻하게 영접해 주었던 멜리데 섬 주민들에게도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최고 지도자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병자들을 바울을 통해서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따로 언급은 없지만 세 달이나 그 섬에서 겨울을 보낸 것이나 바울의 평소 사역의 모습을 생각할 때 틀림없이 그 섬에서 바울은 복음을 전했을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고 복음을 듣고 회심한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주님과 믿음의 사람을 환대하고 친절을 베푼 사람들에게 반드시 영적인, 육적인 복으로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기억하십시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지옥으로 가는 걸 방치하게 될 수도 있고 그들을 건져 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말 한마디가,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손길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속한 주변과 이웃 속에서 축복과 은혜의 통로로 부르심을 받았고 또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로 살아가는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서 강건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삶의 항해, 사명의 항해를 믿음으로 계속하기를 원하오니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해 주시고 우리를 통해 예수 복음, 하나님의 은혜가 증거되게 하옵소서. 우리 삶에 섭리하시고 역사하셔서 믿음의 여정을 오늘도 신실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의 손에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을 의탁하여 드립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말과 행동 하나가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를 깨달아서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로 사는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진실한 믿음과 헌신으로 주님을 위해 남모르게 수고하고 섬기는 이들을 꼭 기억해 주셔서 큰 복으로 갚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환우들을 치료해 주시고 또 건강과 안전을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수고와 가정과 일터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기도할 때 선하게 응답하실 주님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